안녕하세요. 코인 정보 알려드리는 강수아 전문가입니다. 현재 시바이누 살짝 하락세를 겪으면서 지금이라도 팔아야 하는지 아님 다시 매수를 해야 하는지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으시죠? 비트코인이 물량을 쏟아내면서 주간 성장률이 마이너스를 향하고 있습니다. 지난번 급격하게 모든 코인이 하락하면서 많은 홀더분들의 분노가 상당했는데요. 오늘은 분노를 잠재울 수 있는 시바이누의 소식을 가져왔으니 홀더분들 우리 조금만 더 힘내보시죠. 우선 시바이누 소식을 전달하기 전에 간단하게 시황 한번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현재 비트코인 주말 반등 후 다시 힘없이 하락하고 있는데요. 이는 마운트곡스가 채무 상환을 본격화했다는 뉴스로 인해 하락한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주 급락 후 주말간 횡보를 보였던 비트코인은 14만 개에 달하는 비트코인이 마운트곡스의 상환 물량으로 시장에 동시에 쏟아질 수 있다는 공포감에 많은 투자자들이 갇혀 있습니다. 미국 내 시장을 살펴보면 마운트곡스 현물 ETF의 순유입세 최고치를 기록했음에도 불구하고 가격은 하락했고, 마운트곡스가 상환하는 암호화폐가 비트코인과 비트코인 캐시라는 소식에 알트코인들은 저가 매수세에 맞물려 반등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하락세의 주된 문제는 마운트곡스 채무 상환뿐만 아니라 고래들의 의도적인 하락 연출과 공포라는 분석이 제기되었는데, 마운트곡스, 독일 정부 그리고 미국 정부가 비트코인 물량을 풀어내면서 매도 압력이 강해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현재 전쟁이니 금리 인하 전망 등 악재와 호재가 돌아가면서 오기 때문에 장기 투자를 어려워하는 요소들이 계속 보입니다. 하지만 코인이란 게 버티다 보면 우상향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마음 굳게 먹고 버티셔야 합니다. 자, 이제 시바이누 소식으로 들어가겠습니다. 현재 고래 활동이 감소하고 대장주인 비트코인이 힘을 못 쓰고 있으니 그 영향을 받아 알트코인인 시바이누도 매도 압력이 증가하면서 가격이 빠지고 있습니다. 시바 고래들이 현재 거래소에서 토큰을 대거 인출했는데요. 거래소에서 토큰 대규모 인출은 향후 가격 상승에 영향을 주는 호재로 인식되기 때문에 조만간 시바이누 가격 상승을 기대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주목할 점은 시바이누의 가격이 하락하는 동안 비거래소의 보유량이 증가한 것인데, 이는 고래들이 최근 저점을 수익성 있는 진입점으로 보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이제 하락세를 벗어나 새로운 상승 추세를 만들 수 있을지 다들 집중하셔야 합니다. 이런 고래들의 움직임을 조금 더 설명드리자면, 지금 세력들이 더 이상 가격을 내릴 수 없기 때문에 지금 홀딩해둬야 개미들이 떨어져 나가면 바로 매수세가 강해질 거라 생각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 힘들더라도 더 버티셔야 합니다. 못 버티겠다고 물량을 던져버리면 세력들이 그 물량을 가지고 가격 펌핑을 하는 기회가 되는 것이죠. 다른 것도 아니고 밈코인에서 2위를 차지하고 있는 시바이누인데 다른 밈코인과 비교하면 안 됩니다.
시바이누가 상승할 거라는 건 분명한 일인데 현재 커뮤니티에서 시바이누가 얼마나 오르고 어떻게 움직일지에 대한 얘기가 많은데요. 포브스의 새로운 보고서에 의하면 시바이누가 다시 랠리에 나서 새로운 최고점을 향해 가격이 크게 상승할 수 있다는데요. 지금 현재 300% 상승을 예측하고 있습니다. 시바이누에 대한 기대감이 상승하고 있으나 현실 속 움직임을 보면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현재 지지선 유지를 하고 있지만 거래량이 감소하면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시바이누는 커뮤니티와 고래로 인해 움직이는 코인입니다. 홀더분들의 지지가 없다면 시바이누는 다시 떨어질 것입니다. 그러니 홀더분들 꼭 계속 말씀드리지만 계속 버티세요. 또 다른 긍정적인 신호를 보면 암호화폐 분석 플랫폼인 코인피디아 마켓은 SEC 이더리움 현물 ETF 승인이 이루어질 경우 시바이누 코인이 100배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시바이누의 리드 개발자 쿠사마 사토시는 시바이누 활성화를 위해 전 세계를 돌며 인터랙티브 투어를 진행하면서 시바이누 가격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더불어 시바이누 토큰 소각이 빠르게 진행되면서 시바이누의 가격 안정화 시점이 앞당겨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런 소각 과정은 공급을 줄여 가격 상승을 유도하는 메커니즘은 많은 분들이 아실 겁니다. 7월 동안 빠른 속도로 그 가치를 회복할 것으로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앞서 쿠사마 사토시가 전 세계를 돌고 있다고 했는데요. 최근 일본에서 처음으로 대중 앞에 모습을 드러냈는데 현재 수수께끼 같은 동반자와 함께 인도를 방문하고 있다고 합니다. 실제로 가면을 쓴 동료와 함께 나타나 시바이누 커뮤니티를 당혹스럽게 만들었는데요. 인도의 공개 행사장에 함께 참석하는 것을 보면 조만간 시바이누의 새로운 기술이 등장할 것 같습니다. 전 세계적인 시바이누 군대와 협력하기 위해 전략적인 움직임을 취할 것으로 보이는데 뭄바이에서 열리는 이 행사는 시바이누의 프로젝트에 대한 논의와 시바이누의 로드맵에 대해 더 많은 모습이 보여질 것 같습니다. 사실 코인이라는 게 미래 가격을 예측하는 것은 매우 투기적인 것이고 암호화폐 시장에 워낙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예측하기 어려운데요. 시바이누는 추상적인 가격보다는 우선 현실적인 상승 뉴스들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예측이 가능한데요. 유리한 시장 조건과 생태계 내에서 지속적으로 개발이 된다면 과거의 상승세와 비슷하게끔 올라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시바이누의 지지자들이 워낙 단단하게 지켜주고 있고 시바리움과 같은 이니셔티브를 통한 생태계 개발이 계속되고 있어서 잠재력이 무궁무진합니다. 이더리움 ETF가 코앞에 다가왔고 솔라나, 리플 ETF에 대한 소식이 돌면서 시장이 상승세를 조금씩 타고 있고 이 급등 이후 밈코인이 강세를 띨 것 같습니다. 현재 투자자들이 마운트곡스 상황과 독일의 비트코인 매도 때문에 많이 두려워하는 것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증상은 시장 회복세를 보여줄 것이고 고래가 아닌 소규모 투자자들은 이러한 기회를 인식하지 못합니다. 투자 판단은 개인의 몫이지만 이런 기회는 전달 드릴 때 한번 깊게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 특별한 선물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코인 투자에 어려움을 느끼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내용이니 아주 잠깐 1분 정도만 집중해 들어주세요. 처음 주식을 접하셨을 때 그 용어와 개념들이 낯설고 어렵진 않으셨나요? 코인으로 돈을 벌었다고 하는 사람들 보면 정말 감이 좋아서 돈을 벌었을까요? 주식과 코인으로 돈을 번 건 다들 코인에 대해서 분석하고 공부했기 때문에 돈을 번 거예요. 처음 코인 해보시는 분들 보면 다들 알잖아요. 인터넷에서 혹은 지인에게 추천받아서 산 코인들이 얼마나 오르겠어요. 그렇게 몇천 원, 몇만 원 오르는 거 가지고 이득을 봤다고 할 수는 없죠. 큰 수익을 번 사람들은 다 공부를 했기 때문에 좋은 정보를 select해서 수익이 난 거예요. 코인 이론 솔직히 공부하기 어렵죠. 유튜브에 있는 무료 강의나 외부 유료 강의를 듣자니 딴소리하거나 공부방에 초대하거나 혹은 어려운 말만 많이 하죠. 제가 준비한 선물은 바로 코인에 대한 책입니다. 코인을 처음 시작할 때 배운 내용들이 하나하나 잘 정리된 책이에요. 현재 인터넷에서 판매되고 있는 책인데 제가 공부할 때 너무 도움이 되어서 저를 믿고 따라주시는 분들에게 선물해 드리려고 해요. 저희 구독자분들의 투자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 싶어요. 지금 보이는 화면처럼 010-6815-2101 이쪽으로 1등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구독자인 것 확인되면 바로 책 배송 드리겠습니다. 제가 왜 사비까지 투자하면서 책을 보내주냐 하시는 분들에게 미리 답을 드리자면 저도 다 구독자분들의 마음을 알기 때문에 보내드리는 거예요. 홀더분들 오락가락하는 차트 보면서 싱숭생숭 하시죠? 다 저도 그랬습니다. 잠깐의 하락세에도 불안하고 힘들었던 저를 잘 알기 때문에 도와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한번 책 읽어보시면 제가 왜 선물하려고 하는지 아실 거예요. 의지만 있다면 암호화폐 투자 전문가의 전략과 노하우를 쉽게 배워볼 수 있습니다. 공부해보고 싶으신 분은 010-6815-2101 이쪽으로 1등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책 발송 도와드리겠습니다. 제 마음과 노력이 구독자분들에게 닿길 바라며 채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며 앞으로도 제 채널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